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이오플로우에 대해서 최근에 주가 고점 찍은 이후에 눌림을 받고 있는 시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대응 방법과 재료가 과연 소멸이 된 건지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만약에 소멸이 되지 않고 아직까지 지속이 되고 있는 재료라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주가가 강한 반등을 보여주었던 이유부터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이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 즉 이 당뇨 시장에 대한 핵심적인 제품을 개발하면서 판매를 진행했지만 이 웨어러블 인슐렛에 대한 핵심적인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인슐렛이라는 해외 기업에서 이 이오플로우가 출시한 이오패치에 대한 핵심적인 기술 특허 침해 소송을 내면서 이 부분을 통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지만 이 특허 재판에서 이오플로우 손을 들어주었기 때문에 지금 인슐렛이 독점하고 있는 웨어러블 인슐린 시장에 대한 핵심적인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토대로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고점을 찍고 주가가 눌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드디어 이제 재료가 끝난 건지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여러분이 지금 이 주가 눌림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고점을 찍은 이후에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들어가면서 주가가 눌리게 되었지만 여기 만 이천 원 위에서 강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만 이천 원대 강한 지지 라인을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깨지 않는 이상 충분히 홀딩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이십 일 이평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십 일 이평선이 만 이천 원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이 이오플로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 팔월에 핵심적인 이 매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재료를 토대로 앞으로 이 만 팔천 원 전 고가를 뚫어줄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 만 이천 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오게 된다면 추가 매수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이오플로우에 대해서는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이 팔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고요. 오히려 이 고점에서 지금 만 오천 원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지금까지 일정들을 바탕으로 만 이천 원 지지라인까지 주가가 내려오게 된다면 추가 매수 통해서 충분히 평단가를 낮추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이오플로우 대응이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오플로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팔월까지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링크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일정들은 미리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팔월까지 이오플로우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에코프로머티 보내드렸고요. 문자 주셨던 이백구십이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챙겨드렸죠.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유월 오일 오늘 장전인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이렇게 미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에코프로머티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오늘 저희가 매수한 이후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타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저점에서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즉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수급뿐만 아니라 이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본격적으로 재료에 대한 노출이 되었을 때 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 과거에 이 엔비디아, 지금 에이아이 산업에서 빠질 수 없는 기업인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저점 가격 대비 전 고점까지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수급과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최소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들 모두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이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제이투케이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월 십사일에 이백칠십삼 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이만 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사만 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일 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제이투케이 바이오 오월 십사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만 원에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일 차 목표가 도달해서 오십 퍼센트 매도 이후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월 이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천오백 원, 목표가는 이천칠백 원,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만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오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에이아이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월 십구일 알려드렸던 이 와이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만 육천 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와이씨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